오늘 찾은 이곳 당진시 정미면 수당리에는 보물로 지정된 안국사지 석조여래 삼존 입상과 석탑이 있습니다.
아. 여행을 다니다 보면요, 이렇게 생긴 표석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표석은 조선 총독부에서 세운 고적비인데요. 즉 당시에도 이게 보물이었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일제강점기 시대 조선 총독부에서도 함부로 하지 못한 우리의 문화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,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안국사지 석조여래 삼존 입상이고요. 그 뒤에 보시면요, 매향 암각이라고 바위에 새겨져 있습니다. 자, 이거 둘 다 미륵 신화와 관련된 곳인데요. 이렇게 미륵불하고 매향 암각이 같이 있는 거는 조금 보기 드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매향암각은 형태가 배 모양 같다 하여 배바위, 또는 고래 모양이라 하여 고래바위, 또는 배틀에 딸린 북 모양이라 하여 북바위 등으로 불리우며 동쪽으로 머리를 두었다고 합니다. 매향암각은 유적신앙과 관련이 있다고 하네요.
안국사지 석조여래 입상은 미륵불입니다. 미륵불은 미래의 부처로 희망을 상징하는데요. 미륵불의 구분 방법은 갓을 쓰고 있냐 없냐의 그 유무를 보시면은 구분할 수 있습니다.
석조여래 삼존 입상은 고려 현종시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주불이 가운데에서 관을 쓰고 있는 형태, 즉 미륵이 자리하고 있고 좌우로 협시보살이 있는 모습입니다. 불상 하단에 있는 석탑은 원래 오 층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 그 형태가 기존 석탑 형식에서 벗어난 특이한 양식이라고 하네요. 불상 옆에는 안국사가 있었던 자리로 추정되는 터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.
지금 보시는 이거는
사 달러.